안녕하세요. 패닉현상 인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또 39번째 격주 브리핑 내용으로 또 찾아뵙고요. 지금 여기 커버에는 9월 12일이라 되어 있는데 이거 그냥 말하면 이거 제 생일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내가 대충 언제인 줄 알아. 이거 월요일이거든. <laughs> 월요일이란데 이거를 제가 보니까 공개는 어제 날짜로 됐거든요. 이게 제가 알기로 16일 새벽 아니면 15일 그 심야 시간대인 것 같은데 한국 시간 기준으로. 그럼 이거 미국 시간, 이거 한국 시간 기준으로 하면 13일에 이거 만든 거란 말이지. 그치? 우리가 하루 빠르니까 미국에 비해서. 근데 이게 왜 날짜가 다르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 그렇고요. 그다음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얘기예요, 오늘은. 그러니까 이거는 저기 뭐야, 제가 33번째인가요? 33번째 시간에 그 한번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이 맵에 뼈대가 나왔을 때. 그래서 그거 제가 여기 우측 상단에 그 링크 같이 넣어 놓을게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 또 들어가셔서 보시면 비교해 가면서 보시면 또 이제 이렇게 디벨롭 되는 과정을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또 뭐 또 좋은 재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동 주목해 주세요. 39번째 격주 브리핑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브리핑 시간에는 지난번에 선보였던 데이터 센터의 세부적인 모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33번째 브리핑에서 소개했던 맵이고 저의 레벨 디자이너와 저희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티스트 팀에 못 빠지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결과물들을 공유할 수 있어 기쁩니다. 암호화된 범죄, 이게 encrypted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데이터 보관 시설, 즉 데이터 센터로 불리는 이 새로운 맵은 마인드존, 발음 조심, <laughs> 마인드존, 네, 발음 조심하시고요. 이라는 단체에 의해 운영되고 있으며 이 단체는 로스 수에뉴스의 노동자들을 온라인을 기반으로 이곳저곳으로 아웃소싱 해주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지금 제가 뒤에 설명을 드릴 거지만 전반적으로 그 대외적으로는 이제 이 일을 주로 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어요. 이 회사가. 근데 마인드존은 또한 사람들의 자유로운 의견들을 경찰과 대중의 처벌을 피해 익명으로 공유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을 보유하기도 했습니다. 이 마인드존이 이걸로 먼저 사업을 시작한 애들이에요. 이걸로 유명세를 떨치다가 기회를 잡아서 요 아웃소싱하는 업무까지 맡게 됐어요. 뭐 그런 히스토리가 있다는 걸 알고 보면 조금 더 이게 이해가 될 거예요. 로스 수에뉴스의 사회 경제적 안정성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마인드존은 재빨리 이 틈새로 재빨리 파고들어 도시 사회 기반 운영의 절반, 그러니까 공무원들이죠. 사회 기반 infrastructure 같은 거 마인드존의 아웃소싱 인력들로 <laughs> 채워넣게 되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또 다른 이유로는 마인드존이 발행하고 있는 암호화폐 다 집어넣네요. 요즘 트렌드한 거. 달러의 그 가치가 형편없는 요즘에, 그러니까 세계관에 약간 좀 미국이 망해가고 있는 좀 약간 그런 백그라운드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가치가 형편없는 요즘에 더욱더 대체화폐로서 그 자국 내에서 주목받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얘네는 화폐도 찍어낼 수 있는 그런 힘도 있는 애들인 거예요. 대단하죠. 마인드존의 성공은 기존의 더 큰 기업들의 이러한 마인드존이 장악한 사회 구조를 변화시키기 위한 엄청난 로비 활동으로 점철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인드존이 이게 조그만한 회사였는데 무슨 뒷방에서 몰래 저기 뭐야 이상한 뭐 예를 들어서 그 뭐냐 아씨 텔레그램 같은 거 운영하던 회사가 갑자기 뭐 사회 전면에 이제 그런 큰 막 산업군들 있잖아요. 그쪽으로 뛰어들어서 성공을 거두니까 기존에 자리 잡고 있던 이제 기성 그런 대기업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지금 기준으로 할게 미국으로 뭐 애플 뭐 이런데 애플, 구글 이런 데에서 이 똑같은 거지. 이제 얘네 밥벌이 뺏으니까 갑자기 튀어나온 애가. 그래서 이거를 사회 구조를 변화시키기 위한이라고 써놨는데 한마디로 얘네가 얘네가 먹은 거를 이제 다 분쇄시키겠다는 거죠. 이제 아, 이 새끼 많이 컸다. 좀 이제 좀 짜줘줘야겠다. <laughs> 이런 거. 엄청 로비 활동으로 점철되기 시작했다는 로비 활동으로 인해서 정치인들에게 계속 불합리한 그런 그 마인드존에게 불합리한 그런 뭐 정책을 설계하도록 뭐 로비를 했겠죠. 한때 엄청 신뢰받던 이 기업의 신화는 봐봐. 이로 인해 하룻밤의 꿈으로 끝이 나게 됐습니다. <laughs> 작살난 거야. 몰락 이후엔 흑화, 다시 흑화했어. 예전에 흑화, 예전에 그 다리 밑에 살던 시절로 돌아갔어. 암흑세대, 암흑세계로 돌아간 거야. 마인드존은 이전에 불법 거래의 온상이었던 익명의 플랫폼 역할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 개벌은 못 준다고. 그쵸? 다시 나쁜 짓 하기 시작했어요. 로스 수에뇨스 범죄조사단은 매춘, 인신매매 그리고 기업 내 착취 행위들에 대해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오케이. 특히 개별적인 유저들의 신원은 대부분 사용 중인 <laughs> VPN 아실 거예요. 이제 저는 잘 모릅니다. 예, 확보가 어려워졌지만 한 소아성애자의 유죄 판결로 인해, 그러니까 얘가 뭘 주절주절에 다 얘기를 한 것 같아. 백그라운드를 이제 술술 불었다 하죠. 보통 얘기하면. 조사단은 이러한 아동 착취 포르노의 공급망을 마인드존과 연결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우리 전 시간에 그 상위군인 중에서 그 포르노 찍는 애 있다 했죠. 뭔가 더러운 거 많이 하는 애. 그런 거랑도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마인드존이. 단순히 그냥 우리가 처음에 33번째 그 격주 브리핑 할 때는 얘네가 그냥 단순 경비원 그룹인 줄 알았는데 이런 백그라운드를 추가를 했어요. 이제 뭐 익명의 뭐 텔레그램 같은 거를 보유를 하고 있고 사회 infrastructure를 절반이나 먹을 정도로 그 영향세를 뻗쳤었던 그런 기업으로 좀 디테일하게 구현을 했네요. 그래서 좀 이걸 얘네가 다 이걸 어떻게 연결을 지을지가 좀 궁금하면서도 걱정이 됩니다, 저는. 다음으로 좀 스크린샷 살펴볼 건데, 제가 생각했던 디자인은 아니네요. 이게 약간 좀 컬러가 검은색은 대충 예상을 했는데, 나는 좀 밝은 계통 색깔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누리끼리 하네. 그러니까 제가 모드 맵도 요즘에 올리고 있잖아요. 모드 맵 영상들 플레이하는 거. 그래서 그거에 좀 사람들이 구독자분들이 댓글 남겨주신 게 좀 저도 인상 깊었고 똑같이 생각했던 게 뭐냐면, 조금 색감을, 그러니까 얘네가 칙칙한 뭐 그런 거를 내세운다는 건 알겠는데, 그러니까 더러운 뭐 로스 수에니우스의 그런 약간 다운된 그런 거를 이제 컬러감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운톤을 자꾸 쓰는 건 내가 알겠는데, 원색을 잘 안 쓰고. 근데 정작 얘네도 이런 식으로 이런 맨션 같은 게 다 반어법이잖아요. 그쵸? 다 반어법이잖아. 그러면 우리 색감 그 대비를 써서라도 그거를 더 구체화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색감 대비를 통해서 반어법을 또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그런 방법도 얘네가 좀 고안을 했으면 좋겠네요. 또 여러분들 생각 어떤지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회사가 <laughs> 얼마나 더러운 회사인지는 우리가 앞에 설명했으니까 알지만 로비는 놀랍게도 깨끗합니다. 오케이. 깨끗한 건 잘 모르겠네요. 이게 컬러 때문에 그런지 안 깨끗해 보였네. 이것도 뼈대로 다, 자, 봐봐. 이거랑 이 부분 다 뼈대로 공개됐었죠. 33번째. 다 이거 다 링크 달아놨어요. 앞에. 한번 33번째 격주 브리핑이라고 아마 검색하거나 아니면 제 채널에서 찾아보시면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사진을. 이거 서버실 같은데 이 밀실공포증을 불러일으킬 것 같은 아주 많은 선반들을, 선반이라 한 것 같아요. 이걸 shelv라 했는데, 어떠한 총격 정도 길게 위험하고 만들 것입니다. 섬광탄을 사용이 권장되며 대부분의 교전은 최소화하길 추천합니다. 약간 숨바꼭질 가능한 구조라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조닉 한 마리 이제 섞여 있으면 좆되는 거지. 이제 막 방방 뛰면서 막 뒤통수 치고 막 좆되는 거죠. 조금 그 서버실 디테일하게 본 것 같아요. 수많은 서버들과 공조시설이, 공조가 뭐냐면 약간 요런 거. 이거 ventilation. 위에 빨간 거 보이죠? 이렇게 막 파이프가 생긴 거. 그런 것들 보통 공조시설이라 해요. 공조시설들은 용의자가 정확히 어디 있겠구나 추정하는데 어려움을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클럽 맵도 같은 이치죠. 이게 조명이나 이런 게 너무 화려하니까 색감이 오히려 용의자 가려져. 가려지는 그런 현상을 좀 조심해라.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주요 메인 시설을 지나온 복도 같아요. 프론트 데스크와 로비 그리고 서버룸을 벗어나자 건물 곳곳에 균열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균열들. 관리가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도 그런 얘기 하잖아. 뭐 사람의 이제 뭐 무대 앞이 다르고 무대 뒤가 다르다. 이게 무대 뒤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마인드 조세의 어떤 실상을 이제 좀 약간 디자인화한 게 아닌가. <laughs> 너무 나갔나 내가? 나는 좀 그렇게 느껴지거든. 좀 그런 의미로 이제 균열이란 표현을 쓴 것 같아요. 균열이 이게 균열은 아니잖아. 엄연히 따지면 이게 그냥 물리적인 균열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문학적인 표현으로 한 것 같아, 균열을. 제가 앞서 설명했던 약간 그런 뉘앙스로. 오케이. 네, 여기 사무실인데 컴퓨터가 이렇게 구리냐? 네, CRT 모니터. 만약 여기 직원들이 어떤 데이터들을 그들이 관리하는지 알게 되면 그들은 까무라칠 겁니다. 까무라칠 겁니다. 오케이. 근데 나 이거 왜 컴퓨터 이거 썼는지 모르겠네? 왜 그랬지? 이거는 바뀔 거라 생각이 돼요. 제가 봤을 때. 아니면 이런 구닥다리 컴퓨터를 아직도 사용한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컴퓨터를 안 쓴다는 거죠. 그쵸? 할 일이 없다는 거야, 여기 직원 새끼들이. 약간 그런 거를 <laughs> 풍자한 건지 뭔지 뭐 여러분들 생각 어떤지 또 저도 한번 듣고 싶네요. 그다음에 여기는 좀 차분하죠, 색감이. 약간 이런 형이상학적인 디자인이나 컬러가 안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이게 설명도 요 방은 방 자체는 숨어들기 좋게 생겼지만요. 그림자나 이런 게 있으니까. 그리고 엄폐물이 많죠. 그렇게 생겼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어디 있는지도 추적하기 쉬운 디자인이에요. 좀 은근히 단순해, 맵이. 요 방은. 뭔가 숨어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화려한 색감이 없으니까 오히려 잘 눈에 띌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거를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였고, 또 이거 지금 끝맺음이 조만간 이거 서포터즈라 써 있었는데 이게 스탠다드랑 서포터즈 다 어쨌든 구매를 하신 분들을 다 지칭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서포터즈 에디션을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맵이 조만간 좀 풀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 스팀 커뮤니티 글 올라온 거 보면 아마 그렇게 그런 뉘앙스로 써놨어. 근데 얘네가 뭐 구체적인 날짜나 이런 걸 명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하여튼 뭐 기대가 됩니다. 업데이트 되면 요거 먼저 될 것 같네요. 일단 여기까지고 좀 패닉 현상이었고 또 여러 가지 또 의견 공유해 주시면 또 저도 읽어보고 또 생각해보는 시간 가질게요. 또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고 바이.